보통 upstream 석유 주식을 고를 때 보는 것이 현재 주가를 대비해서 크게 다섯 가지입니다. 첫째는 현재 생산량, 둘째는 미래 가이던스, 셋째는 자산의 질과 매장량, 넷째는 부채 등 재무상태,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는 주주환원 여부일 것입니다. 여기에 추가하자면 경영진의 능력이나 현재 hedging 상황, 그리고 회사의 규모나 인지도 등이 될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주식은 선행지수이다 보니 저는 앞으로의 guidance를 개인적으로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아무래도 upside와 관련된 것이기 때문에 현재 고유가 아래에서는 당장 부채가 어느 정도 있더라도 생산량을 늘리는 회사를 선호합니다. 결국 늘어나는 비용과 이자 부담보다 생산량을 늘려서 수익을 늘리는 게 더 큰 이득이기 때문입니다. 회사가 주식시장에 상장해서 투자금을 모으고 은행에서 돈을 빌리고 비용을 늘린다는 것은 결국 성장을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많은 투자자들은 부채가 적은 회사를 선호합니다. 당연히 부채가 적으면 좋지만 개인적으로 업계 내에서 가장 부정적인 회사가 부채는 많이 없으면서 성장을 멈춘 회사입니다. 굳이 예를 들자면 에이티에이치처럼 부채는 별로 없고 매장량은 엄청난데 또 생산 단가가 높아서 물 들어올 때 노저어야 하는데 생산량을 늘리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주주환원을 하는 것도 아닌 이런 회사들을 별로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이건 굳이 예를 들려고 한 말이고 에이티에이치는 매장량 대비 제일 저평가이고 최근 조정을 크게 받아서 현재 주가는 혹할 정도로 상당히 매력적입니다. 하지만 제가 등한시한 게 미래의 upside만 보다 보니 현재 hedging 상황이나 주주환원을 크게 고려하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hedging이야 긴 회사 인생에 길어야 일 년짜리라고 생각했고 배당이라는 것 자체가 회사 입장에서는 사업 성장에 크게 도움이 안 되는 지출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조정장에서 잘 버티는 주식들이 대부분 배당이 좋은 주식들이고 hedging 손실 또한 주가 변동에 크게 작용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코로나와 전쟁 등 여러 복합적인 상황에서 급작스럽게 고유가가 왔고 이 유가가 얼마나 지속될 수 있을지 확신이 서지 않다 보니 시장 입장에서는 당장 물 들어왔을 때 노저올 수 있는 기업을 선호하는 것 같습니다. 더욱이 역대급 유가이기 때문에 hedging 일 년 기다려주는 것조차 조바심이 나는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 제가 일 분기 실적 발표가 끝나고 hedging이 없는 캐나다 회사 씨제이가 가장 잘 나온 것 같다고 이야기한 적이 있습니다. 당연히 hedging이 없었고 헤비 오일 주력에 유가가 워낙 좋았기 때문에 실적이 잘 나올 수밖에 없었지만 팔 퍼센트의 배당 재개도 큰 몫을 했습니다. 하지만 매장량의 한계를 이유로 upside는 비교적 다른 피어 그룹보다 떨어진다고 생각했는데 현재 잘 버티고 있습니다. 참고로 당연한 이야기이긴 하지만 씨제이는 이 분기 실적도 잘 나왔고 다음 실적 발표 때에는 배당도 많게는 두 배 올려줄 가능성이 있고 순부채가 제로가 될 날도 멀지 않았습니다. 옵시디언 에너지, 서두가 길었는데 오비이는 제 취향에 가장 적합한 주식 같습니다. 지난 일 년 동안 백칠십오 퍼센트 정도 오른 회사이지만 아직도 피어 그룹 중에 주가 대비 현재 생산량이 이 회사보다 좋은 회사가 거의 없습니다. 이 분기 생산량은 일 분기에 비해서 십삼 점 오육 퍼센트가 올랐고 작년 사 분기에 비해서는 이십 퍼센트가 올랐습니다. 일 분기 때는 CAPEX를 때려 넣으면서 순부채가 오히려 늘어났는데 이 분기에는 순부채를 백 밀리언 달러 넘게 줄였습니다. 이번 실적에서 주당 에프에프오 수치를 현재 주가 대비 보여주는 피에프에프오 지표를 비슷한 시총의 SGY, 북미에서 가장 경제성이 좋다는 피어스 리버의 클리어워터에서 오비이보다 좋은 유전을 소유한 비티이, 그리고 시총이 조금 큰 씨피지와 비교해보면 각각 오 점 오사, 구 점 이사, 구 점 오사, 팔 점 칠삼으로 오비이가 수치상 거의 반 정도 저평가로 보입니다. 물론 상대적인 저평가는 다른 여러 요소를 복합적으로 봐야 하므로 단순 비교는 어렵지만 오비이가 시총 대비 생산량이 많기 때문에 어찌 보면 당연해 보입니다. 이 분기 생산량을 시총이 비슷한 에스지와이와 비교하면 원유 비중이 에스지와이가 높기 때문에 단순 비교는 어렵지만 오비이가 오십 퍼센트 정도 많습니다. 거기에 기존 주력인 펜비나의 칼듐 유전 이외에 클리어워터와 바이킹 유전을 동시에 개발하느라 CAPEX 비용을 기존 계획보다 늘린 공격적인 투자도 마음에 듭니다. 이들 세 유전에서 나오는 라이트 오일, 천연가스, 헤비 오일과 엔지엘의 생산량 비율도 각각 삼십구 퍼센트, 삼십사 퍼센트, 이십 퍼센트, 팔 퍼센트라서 분산 투자 느낌입니다. 거기에 십일 점 구오 퍼센트의 높은 이자율이기는 하지만 오 년 만기 백이십칠 점 육 밀리언 달러의 새 채권을 발행하면서 만기 채권 상환을 해결했습니다. 이로써 당장 부채 갚는 데 급급한 다른 회사와 달리 공격이 최고의 방어라는 마인드로 excellent한 guidance를 제시하고 성장성으로 그깟 높은 이자를 감당하겠다는 공격적인 경영도 마음에 듭니다. 주주환원을 재개하기까지 부채 목표는 빠르면 올해 시월에서 십일월쯤 달성할 것 같습니다. 회사에서 배당이라는 직접적인 단어를 피하고 주주환원으로 두리뭉실하게 이야기하는 걸로 봐서 배당보다는 자사주 매입을 먼저 할 것 같습니다. 일반적으로 소형 캐나다 회사들의 경영진이 엔지니어 출신들이 많은데 오비이는 펀드 회사에서 굴러먹다 온 씨이오가 경영을 맡아보니 굉장히 공격적이고 hedging 같은 것도 짧은 텀으로 하는 등 뭔가 세련되어 보입니다. 이 분기에도 상당히 높은 기준 가격으로 hedging이 되어 있었는데 삼 분기에도 생산량의 반 정도가 상당히 높은 가격에 hedging되어 있는 것도 현재 유가 슬럼프를 생각하면 예술이라고 생각됩니다. 물론 씨이오가 자기 보너스를 두둑히 챙기는 세밀함까지 가지고 있기는 합니다. 가장 최근 팔월 삼일에 주당 유에스 팔 점 일사 불에 오천 주를 사기도 했는데 보너스 받는 것에 비해 생색내기에도 너무 적은 양 같습니다. 전체 매장량은 피어 그룹에 비해 특별하지는 않지만 피디피 매장량이 상당히 많은 편입니다. 그 말은 단기적으로 생산량을 늘리기에 유리하다는 말입니다. 그렇다 보니 피디피 매장량을 중점적으로 홍보를 하고 있습니다. 재미있는 사실은 칼듐 유전의 라이벌인 비엔이는 기업가치 대비 피디피 매장량 가치가 오비이보다 더 저평가로 보인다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부채 갚느라 바쁜 비엔이보다 현재는 부채에 얽매이지 않고 다양한 시도를 하는 오비이가 투자처로는 더 매력적으로 보입니다. 엔에이브이의 경우 보통 섹터 흐름이 좋은 경우 목표 주가가 피투 매장량은 넘기 힘들지만 피원 매장량 기준 엔에이브이는 넘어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즉 현재 주가 대비 충분히 두 배 이상 먹을 upside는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참고로 OBE 같은 캐나다 회사는 따로 미국 달러 표시가 없으면 대부분의 단위는 캐나다 달러입니다. 하지만 세상 일이 생각대로 흘러가지는 않고 현재 오비이는 공격적인 경영에 올인한 상태라 가장 큰 위험은 유가 등 제품 가격 폭락입니다. 하지만 이건 대부분의 회사들에게 모두 해당되는 이야기이고 OBE 자체가 워낙 소형 회사이기 때문에 엄청난 주가 변동성은 어쩔 수 없다고 생각됩니다. 서지 에너지, 에스지와이에 투자하는 이유는 심플합니다. 주력 생산 유전들이 모두 캐나다에서 가장 경제성이 좋은 유전 top four 안에 들기 때문입니다. 참고로 캐나다 일 위 유전은 앞에서 설명한 피어스 리버의 클리어 워터입니다. 그리고 셰일 오일이 아니라 전통적인 방식의 유전이기 때문에 원유 함량이 높고 감소율이 낮고 비용이 적게 들어갑니다. 미국으로 치면 퍼미언의 셰일이 아닌 전통적인 방식의 유전을 소유한 알이아이와 특징이 비슷합니다. 거기에 유가 팔십오 불 기준으로 피원 매장량의 엔에이브이가 캐나다 달러 십칠 점 칠구 불인데 앞에 오비이에서 설명했듯이 유가 매크로에 문제가 없다면 캐나다 달러 십팔 불은 충분히 돌파할 수 있을 걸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현재 에스지와이의 가장 큰 문제는 그동안 몇 건의 자산 인수로 자금을 마련하면서 은행으로부터 육십 불대 초반의 스왑 hedging을 강요당했습니다. 은행 입장에서는 빌려준 돈을 확실히 보장받기 위해서였고 에스지와이도 당시에는 유가가 어떻게 변할지 몰랐던 것입니다. 문제는 현재 유가가 너무 올라서 원유 생산량의 반 정도가 낮은 가격에 hedging된 덕분에 이 분기에 어마어마한 hedging 손실을 기록했고 정말 웃지 못할 상황은 올해 hedging 손실이 작년에 인수한 총 인수자금을 훌쩍 넘을 정도라는 사실입니다. 하반기에도 여전히 평균 ceiling 유에스 육십팔 불 정도에 hedging되어 있지만 그나마 원유 생산량의 약 오십 퍼센트에서 삼십칠 퍼센트 정도로 줄어듭니다. 다행이라면 내년에 스왑 hedging이 모두 끝나고 첫 삼 분기 동안 원유 생산량의 삼십 퍼센트 정도만 양방향 칼라스에 hedging되어 있는데 평균 실링 가격이 유에스 백삼십 불로 높게 되어 있고 하방은 배당 지급이 가능한 유가 유에스 육십이 불에 되어 있어서 일종의 유가보험에 가입이 되어 있습니다. 한 가지 더 아쉬운 점은 현재 연 사 점 팔 퍼센트 정도의 월배당이 하반기에는 두 배 정도 오를 거라고 기대했었습니다. 하지만 이번 부채 대비 주주환원 계획에 의하면 유월 삼십일 기준 순부채는 이백팔십 밀리언 달러 정도로 하반기에 hedging이 좀 줄어들긴 하지만 이백 밀리언 달러 부채 목표는 유가가 특별히 높지 않은 한 올해가 아닌 내년 일 분기에 달성할 가능성이 크다는 점입니다. 이 분기에 에프씨에프가 삼십육 밀리언 캐나다 달러였는데 hedging 손실이 에프씨에프보다 많은 사십육 밀리언 캐나다 달러였다는 것이 아쉽습니다. 현재 배당은 에프씨에프의 약 이십오 퍼센트로 간주하고 내년 일 분기에 첫 부채 목표를 달성하면 에프씨에프의 총 오십 퍼센트를 배당 등 주주환원으로 배분할 계획인데 내년에 hedging 상태가 크게 개선되기 때문에 실적도 크게 좋아질 가능성이 큽니다. 지금 나온 자료에 의하면 내년에 유가가 평균 팔십오 불이라고 가정하면 에프씨에프가 약 백육십오 밀리언 캐나다 달러입니다. 다시 말해 연말이면 세 번째 부채 목표인 백이십오 밀리언 달러를 맞출 수 있고 에프씨에프의 칠십오 퍼센트를 주주환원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회사가 그렇겠지만 SGY 역시 올해 hedging이 원수고 작년에 자산 인수한다고 주가가 낮은 상황에서 유상증자에서 발행된 주식수가 늘어난 게 아쉬운 점입니다. 크레센트 포인트 에너지, 씨피지는 아마도 캐나다 회사 중에 이 분기 hedging 손실을 가장 크게 기록한 회사일 겁니다. 하반기에도 원유 생산량의 사십오 퍼센트 정도가 유에스 육십 불대 중반에 hedging되어 있습니다. 내년 일 분기에도 hedging된 가격이 평균 유에스 칠십 불대 후반으로 썩 좋지는 않지만 생산량의 이십 퍼센트뿐이기 때문에 문제는 없어 보입니다. 씨피지의 실적은 hedging 손실을 제외하면 깔 게 없을 정도로 잘 나왔습니다. 이 분기 netback이 거의 캐나다 달러 칠십육 불로 미국의 비슷한 라이벌들과 비교해도 손색이 없습니다. 캐나다 법상 일 년 동안 자사주 매입을 할 수 있는 양이 총 발행 주식의 십 퍼센트 정도인데 이 분기에 칠 점 이 밀리언 개의 자사주를 매입해서 폐기했고 내년 삼월 초까지 계속해서 주식을 사들일 계획입니다. 씨피지는 지난 일 년 동안 네 번이나 배당을 올려줬고 이미 칠월 육일에 발표한 것처럼 삼 분기부터 배당을 이십 퍼센트 정도 올려주기로 해서 현재 주가 기준 연 사 점 오오 퍼센트 정도입니다. 이 분기 말 기준 순부채는 일 점 사오 billion 캐나다 달러 정도인데 일 점 삼 billion 캐나다 달러 정도로 줄이면 에프씨에프의 오십 퍼센트 정도를 주주환원으로 사용할 생각인데 이 분기 끝나고 이백육십 밀리언 달러의 자산 판매가 있었기 때문에 이미 부채 목표는 달성한 것 같습니다. 내년에 자사주 매입이 끝나면 발행된 주식수가 많이 줄어들 거고 hedging도 줄어들고 자사주 매입에 쓰던 돈까지 배당으로 돌린다면 상당한 양의 배당 규모가 될 겁니다. 내년부터 줄줄이 매년 부채 만기가 다가오는데 어마어마한 현금 흐름을 생각하면 큰 문제는 없어 보입니다. 씨피지의 단점으로는 대부분의 전성기를 지난 낡은 유전을 가지고 있다는 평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현재 재무 상태를 비롯한 주주환원 진행 상황 등 회사의 전반적인 상황에 크게 문제가 없고 회사 규모도 있으면서도 특이하게 upside가 두 배 정도로 낮지도 않은 굉장히 레어한 주식입니다. 미국으로 치면 OVV 같은 주식인데 둘 다 올해 hedging이 망했다는 닮은 점이 있지만 나름 규모와 인지도가 있는 회사인데 겨우 일 년짜리 hedging이 이렇게 저평가를 만들 수 있다는 것이 참 이해하기 힘듭니다. 어떤 면에서는 upside만 꿈꾸고 스트레스 받으면서 주가 변동이 심한 소형주에 도박을 거는 것보다 CPG, OVV, 브이티, 씨에이치알디 같이 규모가 있고 현재 주주환원이 코앞이면서도 upside도 나름 나쁘지 않은 주식에 투자하는 게 현명해 보입니다. 양가라 리소시스. 부채가 많음에도 불구하고 와이지알의 매력은 자산을 인수하지 않고 본인 자산을 이용해서 생산량을 늘리는 동시에 부채를 갚아나간다는 것입니다. 단점은 현금 흐름 대비 부채가 많은 편은 아니지만 현재 시총 대비 약 육십구 퍼센트가 부채일 정도로 부채가 많습니다. 그렇다 보니 공매도 세력도 비교적 많은 편입니다. 그래도 이 분기에 순부채를 이십삼 밀리언 캐나다 달러나 줄였습니다. 그리고 현금 흐름이 워낙 좋다 보니 제품 가격 폭락이 없는 한 이 년 안에 부채를 다 갚을 수 있기 때문에 보는 관점에 따라 부채가 크게 문제가 안 될 수도 있습니다. 와이지알은 hedging이 된 양도 매우 적기 때문에 크게 문제가 안 되는데 단지 올해 생산량 guidance를 달성할 수 있느냐가 가장 큰 문제입니다. 올해 평균 생산량 guidance가 하루 만 이천 비오이였는데 이 분기에 생산량이 기대에 못 미치는 만 오백오십사 비오이를 기록했고 일 분기에도 만 비오이밖에 생산을 못했기 때문에 올해 평균 만 이천 비오이를 달성하기 위해서는 하반기에 생산량을 폭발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이런 이유로 최근에 조정을 크게 받기도 했는데 다행스럽게도 최근 소식에 의하면 현재 만 삼천 비오이 정도 생산 중이고 경영진들도 올해 guidance 달성을 낙관하고 있다고 합니다. 결국 사 분기에는 평균 만 사천 비오이 이상을 달성해야 한다는 이야기인데 내년에는 만 오천 비오이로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 생산량의 원유 함량이 달라서 단순 비교는 어렵지만 와이지알은 시총 대비 오비이보다도 생산량이 좋습니다. 와이지알의 가치는 부채를 줄이는 동시에 생산량을 늘린다는 것이 포인트이기 때문에 생산량 증가를 계속 지켜봐야겠습니다. 참고로 내년 평균 생산량 목표는 올해보다 하루 평균 이천 비오이 늘어난 만 사천 비오이입니다. 와이지알의 또 다른 문제는 기존의 부채 대비 주주환원 타겟이 순부채 백오십 밀리언 캐나다 달러였고 현재 이미 달성한 상태인데 경영진이 금리 인상 부담을 이유로 주주환원 부채 목표치를 백 밀리언 캐나다 달러로 낮췄습니다. 하반기에 CAPEX 비용이 많이 들어가기는 하지만 생산량이 전반기보다 많이 늘 거라서 천연가스 가격이 겨울로 가면서 어느 정도 유지한다면 올 사 분기에 목표를 달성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면 주주환원은 내년 일 분기부터 할 가능성이 큰데 오비이처럼 배당이라고 명시하지 않은 걸로 봐서 자사주 매입을 먼저 할 것 같습니다. 작년 십이월 삼십일일 유가와 천연가스 가격 기준으로 와이지알의 피원 매장량의 엔에이브이가 캐나다 달러 팔 점 구이 불이고 현재 제품 가격이 작년보다 많이 올랐기 때문에 올해 말에 조사할 때는 더 올라가 있을 겁니다. 현재 주가가 캐나다 달러 이 점 오팔 불밖에 안 되기 때문에 upside는 오늘 소개한 회사 중에 제일 좋다고 생각합니다. 단지 그 upside에 도달하는지는 또 다른 문제입니다. 최근 세 달 동안 미국과 캐나다 회사 중 천연가스 비중이 높거나 낮은 회사들의 주가 변동사항을 나타낸 표입니다. 최근에 유가가 많이 떨어졌고 반대로 천연가스는 많이 올랐기 때문에 굉장히 재미있는 자료입니다. 단지 캐나다 천연가스 가격인 에이이씨오는 미국 천연가스 가격만큼 오르지 못했다는 점을 감안하면서 봐야 합니다. 삼 개월 동안 주가가 플러스인 회사는 두 곳인데 하나는 특이하게 유럽의 천연가스 자산이 있는 브이티고 나머지 하나는 캐나다 최대 천연가스 회사인 티오유입니다. 생산량 중에 원유 함량이 많은 회사의 주가 변동이 좋지 못한 것은 이해가 갑니다. 하지만 천연가스 비중이 높은데 주가가 많이 내려온 회사들은 조금 억지로 까인 면이 없지 않습니다. 생산량의 구십팔 퍼센트 이상이 드라이가스이고 엘엔지 수출 터미널과도 가까우면서 요즘 뜨는 천연가스 유전지대인 헤인즈빌의 자산을 보유한 씨알케이 같은 경우 한 달 동안 삼십칠 퍼센트나 오르면서 주가를 많이 회복하는 중입니다. 아직 실적이 나오지는 않았지만 제삼자 처리시설 문제로 생산량이 줄어든 캐나다 몬트니의 피아이피의 경우는 올해 말에 순부채가 제로가 될 정도로 재무 상태도 좋으면서 매년 생산량이 급격히 늘어나는 저력이 있는 회사인데 현재 억까당하는 느낌이고 YGR 역시 천연가스 회사치고 리퀴즈 함량이 많기 때문에 유가 하락에 영향을 많이 받기도 했지만 상반기 생산량이 기대에 못 미치면서 약간 억지로 까이는 느낌이 있습니다. 특히 피아이피나 와이지알은 hedging 상황도 크게 나쁘지 않은 편인데 말입니다. 마지막으로 시월에 에스피알 방출이 끝나고 십일월에 미국 중간선거가 끝나면서 바이든의 언플이 잠잠해지고 중국의 이십 차 당대회에서 시진핑이 삼 연임을 하면서 중국의 제로 코로나 정책이나 해외여행도 좀 풀리고 연말에 러시아 석유 제재도 발동하면서 유가가 다시 비상했으면 좋겠습니다.
오케이, 거기까지.